안녕하세요. 서울에스치과 최승원 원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신경치료에 관한 내용입니다. 신경치료. 제가 그동안 이제 동영상을 통해서 신경치료에 대한 내용들은 많이 다뤘었기 때문에 저희 서울에스치과 동영상을 쭉 보신 분이라면 신경치료라는 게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대략적인 내용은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오늘은 이제 그거에서 좀 더 나간 심화 과정에 대해서, 심화 과정이라고 쓰니까 웃긴데요. 어쨌거나 좀 더 디테일한 내용을 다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은 그 내용을 설명하기 전에 신경치료라는 게 어떤 치료인지 간략하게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치아가 있을 때 치아 내부는 치수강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비어있는 구조고, 이렇게 이제 속은 비어있죠. 그래서 뿌리 끝쪽에서 신경이나 혈관이 들어와서 이 안에 자리하고, 그 외에도 결합 조직이라고 해서 쉽게 말하면 살덩이 같은 조직들이 이렇게 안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충치가 생긴다든지 혹은 이가 깨진다든지 어떤 이유로든 구강 내의 세균들이 치아를 통해서 이 치수강 내부로 들어올 수 있는 조건이 생기면 균이 들어와서 이 안에서 이제 염증을 유발하게 되고, 이게 점점 뿌리 끝으로 나가서 뿌리 끝쪽에서 이렇게 고름주머니처럼 염증이 잡히는 이런 현상이 생기는데요. 이것을 이렇게 이제 충치가 깊어졌을 때 혹은 깨졌을 때 치아 내부에 염증이 생긴 상태에서 이걸 치료하는 치료가 바로 신경치료입니다. 그래서 치아에 구멍을 내서 이 안에 염증을 싹 긁어내고 더 이상 균이 들어오지 않게 막아줌으로써 뿌리 끝쪽의 염증은 우리 몸의 백혈구 등이 잘 치유를 해주는 그런 식의, 어떻게 보면 간접적이라고 해야 되나? 간접적인 치료가 바로 이제 신경치료인데요. 근데 이제 실제 신경치료는 치아 구조가 굉장히, 제가 지금 모식도로 이렇게 단순화시켜서 그렸지만 실제 구조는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이게 단순한 신경치료로 치료가 된다라는 게 신기할 정도로 신기하다고 여겨지는 치료이고 그만큼 어려운 치료입니다. 이제 신경치료라는 말 때문에 단순히 뭐 신경을 죽인다, 그러니까 가끔 저희 치과에서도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신경이 이가 시리니까 신경을 죽여주세요라고 하는데, 이게 신경치료가 단순히 신경을 어떻게 뭐 끊고 죽이고 이런 간단한 치료는 아니고요. 실제 치아 입장에서 보면 구멍도 크게 생기고 치아 속을 싹 긁어내는 치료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치아에 데미지도 가고 치아를 살리기 위한 마지막 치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림을 보면서 신경치료라는 게 어떻게 이루어지는 치료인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오늘 처음에 말씀드렸던 심화 과정에 대해서 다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처음에 내원하셨을 때 모습인데 보시면 이와 같이 골 따라서 충치가 진행되어 있고요. 또 주변으로 이렇게 까맣게 보입니다. 다른 주변 치아들에 비해서 색 자체가 많이 어두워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맞닿는 면을 보면 여기가 색이 이렇게 하얗게 떴는데 이런 부분도 속에서 충치가 생기면서 겉에서 이제 이렇게 탁하게 보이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증상으로 봤을 때나 충치에 진행된 정도를 봤을 때 치아 내부까지 염증이 진행되어 있다라고 보여졌고, 실제 이제 충치를 제거하면서 신경치료를 들어가게 됐던 케이스입니다. 충치를 제거하면서 찍은 모습인데요. 보시면 골 속에서도 이미 이제 충치가 속으로도 이와 같이 진행된 모습인데, 문제는 옆에서 충치가 이렇게 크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충치를 제거하는 과정에서 보면 여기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것이 보이시죠? 이게 치아 속에 아까 말씀드렸던 치수강이라는 빈 공간이 있는데 충치가 깊어서 아직도 충치를 다 제거하지는 않았는데 이미 이제 충치를 제거하는 과정에서 이와 같이 치수강이 노출이 되었고, 피가 나오는 피 색깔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 이미 감염된 조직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신경치료가 필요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치아에 이렇게 구멍을 내서 치아 속에 염증을 제거하기 위해서 치료를 시작을 했고요. 치료 과정을 쭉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치료 중에 찍은 사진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동그랗게 보입니다. 여기 가려져서 잘 보이진 않지만 이쪽에도 구멍이 이렇게 있고요. 이게 근관의 입구입니다. 그 뿌리, 아까 치아가 이렇게 있을 때 치수강이 이렇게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위에서 보면 쭉 보고 지금 여기 보이는 이 부분이 여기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뿌리까지 가느다랗게 관처럼 뿌리 근자에 대롱 관자를 써서 근관인데요. 뿌리까지 굉장히 가늘게 쭉 연결되어 있고 실제 이 부분의 치료를 하는 게 이제 신경치료이기 때문에 근관의 입구를 찾은 후에 근관 안에 염증을 제거를 시작을 했습니다. 참고로 신경치료라는 말은 일반적으로 설명하기 쉽게 하는 말이고 정확한 명칭은 근관치료입니다. 그래서 근관 안에 염증을, 뿌리 안에 이 관 속에 있는 염증을 제거하는 치료가 바로 신경치료, 즉 근관치료입니다. 근관 안에 염증을 제거하면서 근관을 충분히 넓혀주고 소독을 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넓힌 다음에 소독을 충분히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더 이상 구강 내에 균이 들어가지 않게끔 거타퍼차라는 재료를 이용해서 이쪽을 꽉 메우게 되는데요. 이와 같이 주황색 재료가 이제 거타퍼차이고 거타퍼차를 이용해서 근관 안을 밀봉을 한 모습입니다. 그 이후의 과정은 쭉 말씀드렸듯이 이 상태에서 치료가 끝나면 구강 내의 세균이 다시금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단단한 재료로 밀봉을 해놓고 전체를 크라운으로 씌움으로써 신경치료를 마무리한 치아가 정상적으로 기능을 할 수 있게끔 치료를 마무리를 합니다. 참고로 아까 거타퍼차를 쓰면서 든 생각인데요. 제가 이제 막 말을 하면서 영어를 쓰다 보니까 자꾸 오타가 생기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지난번 동영상에 블랙 트라이앵글을 쓰면서 트라이앵글 이것만 생각하면서 쓰다 보니까 블랙도 이렇게 썼는데 블랙은 블랙이죠. 검은색. 동영상을 잘 시청해 주시고 이렇게 오자까지 발견해서 댓글로 설명해 주신 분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더 고백할 거는 제가 그 마취에 대한 동영상을 찍을 때 마취 그 주사 앰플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영어로 앰플이라고 썼었는데요. 앰플이 아니고 앰플입니다. 이것도 오자인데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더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이제 신경치료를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크라운 치료를 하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신경치료를 하면서 찍었던 엑스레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치아에 이렇게 근관을 넓힐 수 있게끔 구멍이 나 있고 근관은 이제 이와 같이 염증을 쑥 제거를 하게 되고요. 엑스레이에서 이와 같이 하얗게 보이는 거터퍼처를 이용해서 근관 내부를 꽉 메워줌으로써 신경치료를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참고로 처음 오셨을 때 엑스레이 사진을 보면 이게 이제 처음 오셨을 때 엑스레이 사진인데요. 보시면 엑스레이 상에서도 충치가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 까매져 있고 밑으로도 이만큼 이렇게 까매져 있는데, 이 사진을 보면서 이제 일반적인 충치가 진행되는 양상을 잘 보여주고 있어서 이 부분만 설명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치아가 이렇게 있을 때 치아는 원래 이제 겉은 법랑질이라고 해서 단단한 층이 있고 속은 상아질이라고 약간 무른 층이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진을 보시면 법랑질이 이만큼 깎였는데 상아질은 속에서는 이렇게 충치가 진행된 모습을 엑스레이가 보여주고 있는데, 실제 이제 균에 의해서 이제 법랑질이 결국 균이 대사를 하면서 약간 저희가 이제 쉽게 표현하면 세균들이 있잖아요. 세균들은 당분을 섭취하고 세균 이렇게 그릴까요? 세균이 이렇게 생겼는데 세균은 당분, 포도당이나 이런 것들을 영양분으로 삼아서 소화를 시키고 자기의 에너지원으로 삼습니다. 그리고 세균도 뭔가 응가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뭔가 들어간 게 있으면 나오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 나오는 게 바로 약간의 산성을 띠고 있습니다. 세균이 나오는, 쉽게 말하면 세균의 배설물이 산성이에요. 그래서 당분을 먹은 세균이 산성의 배설물을 내뱉으니까 그 산성 쉽게 말하면 약산인데 그 산에 의해서 법랑질이 이렇게 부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상아질도 마찬가지로 부식이 되는데 아무래도 법랑질보다는 상아질이 무르기 때문에 부식이 법랑질에서 이렇게 천천히 되다가 아무래도 단단하니까 뚫기가 좀 힘들겠죠. 그러다 법랑질과 상아질이 경계 부분을 만나면 힘들게 뚫다가 갑자기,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단단한 흙을 파다가 갑자기 무른 흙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옆으로 쫙 퍼지면서 충치가 진행되는 경향이 일반적으로 충치가 진행되는 모습입니다. 그림으로 보면 이와 같이 치아가 있다고 할 때 골을 따라서 충치가 이렇게 이제 진행되겠죠. 세균이 낸 배설물이 산성이니까 법랑질이 녹기 시작하는데 상아질을 만나는 순간 옆으로 쫙 퍼져요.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충치가 진행되는 일반적인 이제 충치의 진행 모습입니다.
그래서 겉에서는 구멍이 요만하게 보이더라도 실제는 속으로 꽤 깊이 진행된 충치가 많습니다. 그래서 충치가 검진하다가 충치가 진행되고 이게 시간이 오래됐다 싶으면, 더군다나 치아를 봤을 때 색도 주변 치아에 비해서 좀 어두워졌다 라고 하면 대부분 상아질까지 깊게 충치가 진행됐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꼭 치료를 시기를 놓치지 말고 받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일단 그 신경치료와 신경치료 내용에 대해서 대략적인 설명을 드렸는데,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게 신경치료는 어렵다. 어렵죠. 그리고 치아의 구조가 복잡한데 치료가 되는 게 신기하다. 이런 말까지 제가 처음에 서두에 언급을 했었는데요. 이 그림을 보시면 왜 그렇게 얘기를 했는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이 사진을 보시면 이게 이제 실제 신경관의 모습을 한번 해놓은 건데요. 이렇게 신경관이 가는데 옆으로 곁가지도 이렇게 보이고요. 이것도 꽤 단순화된 그림인데 실제 신경관 구조가 곁가지도 엄청 많고 굉장히 복잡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위에서부터 긁어낼 수 있는 거는 이제 아까 근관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근관이 메인 주된 근관이 있고요. 이 앞 주변에 곁가지로 있는 거는 부수적인 근관이다 해서 주근관과 부근관이 이렇게 있습니다. 주근관은 우리가 이제 기구를 이용해서 이 안을 어느 정도 어떻게든 이제 기계적으로 긁어내고 소독을 할 수가 있는데, 옆으로 이렇게 곁가지가 되어 있는 부근관들은 할 수가 없어요. 최대한 이제 주근관을 넓혀서 소독을 충분히 진행을 하고 치료를 하지만, 이 부근관들이 원체 많은 치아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부근관 속에 균들이 숨어 있다가 미처 소독되지 않은 균들은 나중에 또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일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주근관은 최대한 넓히고 뿌리 끝까지 길이를 잘 재서 신경치료를 최선을 다해서 했다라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런 부근관에 남아있던 균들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염증이 다시 생기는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이 복잡한 그 근관의 해부학적인 형태를 보면 이게 치료가 되나 싶을 정도로 그렇게 복잡한 근관들도 꽤 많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치료를 하지만 그 치료가 좀 힘든 케이스들도 있다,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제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제 질문하신 분들 중에서 신경치료를 했는데 신경치료 후에 씹을 때 느낌이 좀 어색하다든지, 씹을 때 느낌은 신경치료라는 과정이 치아 내부의 근관 내부의 염증을 긁어내고 그쪽을 거터퍼처를 이용해서 꽉 채워넣는 과정에서 뿌리 끝쪽에 치아가 있을 때 근관이 이렇게 있으면 이제 이 안을 거터퍼처란 재료를 쭉 채워 넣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뿌리 끝쪽에 약간의 압력도 가해지고 신경치료 과정에서 뿌리 끝쪽의 조직들이 어느 정도 상처는 좀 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아무는데 시간이 좀 필요해서, 여기가 상처가 있으면 우리가 콱 씹다 보면 치아가 밑으로 눌리면서 이제 이런 불편감이 나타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씹을 때 둔통이나 이런 것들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셨고, 또 신경치료를 했는데 증상이 싹 가라앉아야 되는데 신경치료하고서 염증이 다시 생겼다. 물론 신경치료가 아까 말씀드렸던 죽은 관과 부근관 중에서 이제 죽은 관에 대한 신경치료도 깨끗하게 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염증이 있을 수도 있는데, 죽은 관에 대한 치료가 완벽하게 되었다가 하더라도 치아의 해부학적인 구조상 곁가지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염증이 어느 정도는 있을 수도 있고, 최선을 다했으나 불가항력적으로 몇 년 지난 후에 염증이 다시 생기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빈도가 크지는 않은데 그런 경우도 이제 있고요. 그래서 내가 신경치료를 했는데 아직도 증상이 있다, 뭔가 잘못된 게 아니냐, 이런 해부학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죽은 관에 대한 치료가 깨끗이는 않아서 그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이유는 복합적으로 있을 수가 있다. 그렇게 정리를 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 이제 한 가지 재신경 치료에 대해서도 말씀들을 하시는데, 재신경 치료는 이제 이미 신경치료가 되어 있는데 염증이 생겨서 신경치료를 다시 하는 거를 이제 재신경치료라고 하겠죠, 당연히. 엑스레이를 봐서 죽은 관에 대한 치료가 깨끗하게 돼 있다, 근데도 염증이 생겼다라고 하면 이 경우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놓친 근관이 있다든지, 아니면 이런 부근관들이 많은 해부학적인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치료가 만약에 부근관이 많다면 신경치료를 다시 치료한다고 해도 그게 깨끗하게 아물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요. 이럴 때는 이제 결국에 부근관이 많아서 문제 생기는 부위가 뿌리 끝쪽에 약 한 3mm 정도에서 많은 문제가 일어나기 때문에 만약에 반복적인 신경치료에도 증상이 계속 있다라고 하면 이 경우에 할 수 있는 치료는 이제 의도적인 재식술이라고 해서, 이게 항상 이게 말이 어려운데요. 의도적, 그러니까 뭐 의사가 의도를 해서 일부러 이제 치아를 빼는 거죠. 빼서 밖에서 여기를 잘라서 아예 그냥 여기를 오염된 부분을 싹 긁어내고 여기를 꽉 메운 다음에 치아를 다시 식목이랄 때 그 식자예요. 심을 식자. 다시 심어서 심는 술식, 그게 이제 의도적 재식술인데요. 그래서 신경치료를 해도 계속 염증이 남아있다. 그럼 결국에는 정말 어쩔 수 없는 이 부근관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치료에 반응이 없는 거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빼서 발치를 해, 일부러 이를 빼가지고 의도적인 재식술을 하기도 합니다. 뭐 이때도 이제 증상이 가라앉지 않고 염증이 뭐 계속 있다라고 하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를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진행을 해야 될 수도 있겠죠. 이제 이런 내용을 말씀드렸고, 다만 재신경 치료를 할 때 그 주근관에 대한 치료가 깨끗하게 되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이 사진은 이제 앞니에 대해서 재신경 치료를 했던 케이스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경계 지어 가지고 뼈가 녹아있는 염증이 있고, 여기도 이렇게 약간 감았습니다. 그리고 얘는 그래도 거타퍼차 그 치료한 흔적이 주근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치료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그 주근관에 대한 치료가 뭐 이 부분까지도 이제 거타퍼처가 들어가 있으면 좋겠는데 이 부분이 뭔가 치료가 잘 안 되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치료를 했을 때 이거보다는 좀 더 죽은간에 대한 치료는 잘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경우는 이제 재신경 치료를 진행을 했었고요. 이제 신경치료 과정에서 찍은 모습이고, 신경치료가 끝난 다음에 모습입니다. 보시면 이제 이거는 치료하면서 실러라고 해서 재료가 이제 끝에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어쨌거나 주근관에 대한 치료는 진행을 했고, 여기도 주근관에 대한 치료를 하면서 보면 옆으로 하얀 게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인데, 부가적으로 소독을 충분히 진행을 하면서 부근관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의 그 약제가 들어가서 채워져 있는 모습입니다. 이럴 때는 그래도 치료가 좀 나중에 잘 아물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할 수 있겠죠. 나중에 와서 보면 여기는 이제 많이 아물었고요. 그 들어갔던 거는 이제 흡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이 송곳니에 대해서 치료를 했던 것도 처음에 염증이 컸던 거에 비하면 많이 이제 뼈가 아물고 있는 모습입니다. 참고로 처음 사진은 재작년 4월에 처음 치료를 시작했었고, 이 사진은 12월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4월에서 12월이면 8개월이잖아요. 뼈가 워낙에 염증이 심했기 때문에 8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났어도 이제 아직 뼈가 다 아물지는 않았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뼈가 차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또 증상도 없어졌고 뼈가 차는 모습이어서 앞으로 6개월이나 1년 정도가 더 지났을 때 이미 뼈가 이제 잘 아물 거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재신경치료에 대해서 질문글을 주셨길래 재신경치료가 성공했던 케이스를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제 죽은 관에 대한 치료가 잘 되어 있음에도 염증이 있는 경우라면 재신경치료를 하더라도 결과가 썩 좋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고, 그리고 처음 신경치료를 하는 것보다는 재신경치료를 하는 경우에는 이미 채워져 있는 거타퍼차 그 재료가 많이 단단해져 있어서 제거하기도 힘들고 처음 신경치료보다는 많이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재신경치료는 일반적으로 성공률이 대략 한 50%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처음 신경치료를 했을 때는 90% 이상의 성공률을 보이는데 재신경치료는 보수적으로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 이제 신경치료에 대해서 예전에 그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리뷰를 하고, 또 신경치료가 왜 어려운지, 뭐 신경치료 내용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오늘 내용들이 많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다음 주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